짜장면, 짬뽕,
짜장면 짬뽕, 짜장면,
청국장, 김치찌개,
청국장.
좌파, 우파.
좌파 우파, 아이 정치 얘기하지 맙시다. 끝.
더 닮은 인물은 저팔계, 나선욱.
네, 저팔계 닮았어요. 왜 그러시야?
내 면상은 맞아서 이렇다. 세수세미로 밀었다.
오죽했으면 여드름이 하도 많아가지고 진짜 쇠술로 밀었어요.
일주일 평균 자위 횟수는 707회 이상, 707회 이하.
한창일 때는 한 번 올라가면 80개 했던 것 같아요, 그때. 지금은 한 30개만 해도 힘들어요.
명현만 선수를 다시 만난다면 도망간다, 싸운다.
그럼 죽여버립니다. 예. 그냥 그래요. 그 자리에서 진짜 죽여버립니다, 바로. 죽일까봐 무서워서 제가 경찰 불러요. 경찰 많이 불렀어요.
나의 최종 학력은 유치원 중퇴 초등학교 졸업.
아, 그래요? 네, 초등학교 야간 나왔어요. 예. <laughs> 저보고 초졸이네요. 감사하죠. <laughs> 그 초졸이에요. 야간 나왔어요. 어쩔래요? 네?
나는 연예인이다. 인플루언서다.
전 연예인은 아닙니다. 근데 하지만 인플루언서는 맞습니다.
나는 인간이다. 신이다.
네. 저도 사람입니다. 제가 신이 아니에요.
내 꽈추 크기는 작다. 매우 작다.
애기였어요, 애기. 별로 크지 않은 갈색.
나는 똥이다. 설사다.
똥인데 설사야.
나는 모태솔로다. 그렇다. 아니다.
모태솔로 아니래도요?
나는 미래가 있다. 없다.
없습니다. <laughs> 없습니다. 없어, 없어, 없어. 찾아볼 수가 없어, 찾아볼 수가.
앞니 사이에 끼고 싶은 것은 에세, 담배, 동전.
500원짜리 끼고 싶다, 이빨에다가.
나는 707의 자랑이다, 수치다.
707에 누가 되는 행동을 한 적이 전 한 번도 없습니다.
500m 앞.
한 행동 하나도 요만큼도 없습니다. 요만큼도. 됐죠?
나는 맞아야 한다. 정신병원을 가야 한다.
정신과 치료 받을 사람은 저예요, 저.
군대에 있을 때 맞았다, 때렸다.
군대 때 후임들 때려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. 다 말하면 듣는데 왜 그걸 때립니까? 저는 엄청 맞았어요. 선배들한테. 그것도 나이 어린 선배한테.
지금까지 스토킹 해본 횟수는 100회 이상, 100회 이하.
하루에 50명씩 뭐 3, 40명, 30명에서 50명 사이니까 후회하진 않아요. 저것도 하나의 경험이잖아요.
나는 병신이다, 찐따다.
그건 병신이에요.
부배 정상수.
정산수 화이팅! 빠빠이. 사랑합니다. 안녕.